인당 10,000원의 숙소입니다. 이곳은.
맞아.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데서.
여기에 있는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 받기로 했어요. 저희는 선크림 많이 비싸구나. 얼마지? How much? 고르는 건가? 마사지 샵에 와가지고.
어머, 너무 귀여워. 여기서 우리 커플 반지 같은 걸 하나 할까 생각 중이에요.
야!
그냥 되게 local식으로 저희는 맛집 따윈 알아보지 않았거든요. 아까 저희가 주방 쪽으로 들어왔는데 깔끔하다고요. 전 이거를 지금 너무 기대 중. 여기 이렇게 보고 들어왔는데요. 식기류가 되게 잘 나와요. 이렇게 깨끗하게. 소고기 먹고.
오.
민경픽 shrimp 찐만두.
여러분, 이게 저희는 약간 멘보샤 느낌일 줄 알고 시켰는데 안에가 두부인 것 같아요. 얼마야? 200바트.
사디카.
Oh my god. <gasps> 와.
나 이거. I'm 이거 this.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5만 원이야 이게.
1박에 5만원 숙소입니다.
너무 좋다. 와. 푸드까지.
에어컨 틀까?
응. 겁니다. 안녕.
짠!
별로 안 차가워. 지금 맥주 5시부터 된다 그래가지고 사러 세븐일레븐에 가고 있어요.
짠! 65 돈 주세요. Give the money.
어. <laughs> 들어가라고. 들어가 그냥. 응. 튜브가 있었어야 했어 언니.
짠!
너무 예쁜데.
우린 지금 볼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끊어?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무슨 마켓에 아노아인가?
안호산.
아노산 마켓에 가고 있습니다. 어?
치앙마이.
근데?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이거 이쁘다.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는데 좀 비싸서. <coughs> 귀여운데? 와. 아니 우리 미리 사놓을까?
그러자.
주문해놓고 웨이팅하는 게 있을 거야. 뭔가를. 나 좀 부끄러워.
예.
세븐일레븐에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나갱이다, 나갱이. 짠. 이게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태국 여행 이틀 차인데 이거 토스트만 세 번째 먹어요. 이것도 두 번째. 뒤에 이 딤섬 같은 만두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어머, 못 먹는 감이 더 맛있겠다. 우와.
지갑 사망됐네. Oh my god. 사람들.
자, 여기 지금 뭔가 view가 좋지 않아요?
언니가 이 비주얼을 보더니 망했대. 아니 외국인이 뿌셔뿌셔 라면 끓여 먹은 것 같아. <laughs> 이것도 먹어봐.
맛있어.
아 냄새부터 내 스타일 아닌데?
어? 내 스타일인데 너무 내 스타일 아니야.
너무 시큼해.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강추. 핑크 색깔.
언니 새콤한 국물을 좋아하네. 난 새콤한 거 싫어해.
나 오이냉국도 좋아해.
내가 그걸 싫어하네.
이런 것도 이렇게 있네요. 조식에 또 이런 게 또 이렇게 있어요. 넹? 조식 포함해서 지금 5만 원대 숙소.
너무 예뻐.
So good. 너무 좋아요. 되게 핫플인 카페를 이제 와봤습니다.
여기 저 커플 한국 사람이고?
망고.
망고 망고. 유자야. 저 한번 찍어볼게요.
아.
버터 맥주를 먹을지 유자 어쩌고를 먹어볼게요.
네.
Butter beer one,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코코넛 라떼. 아이스.
No, no, no.
<laughs> 오, 센스 good, 센스 good. 더 웃기네.
얘는 햄버거 냄새네.
아, 햄버거.
맛. 사디카.
이너프 거기 가자.
그래. 가까우면.
응. 같지 않아, 언니?
자, 이거 하나, 오믈렛 하나.
What is this? 아. 뚜둔.
인스타플. 살짝 치앙마이의 성수동 같은 느낌이래요. 더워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딱 햇살이 예쁘네.
짠. 애나벨? 안에는 수영장이 있어요. 숙소래요. 너무 예뻐요.
근데 예쁘긴 진짜 예쁜데. 아, 여기 액세서리도 많은데.
여기는 나 말해도 돼요?
네.
여기는 좀 빨리 닫아요. 한 4시 반에서 5시 사이에? 그래서 빨리 오는 걸 추천드릴게요. 진짜 예쁜 거 많아요.
맞아. 제가 사지 못한 저기 액세서리도 얼마나 많은지.
무게까지 달아주고 그리고 직접 눈앞에서 손질을 해줘서 너무 더웠어.
더웠어? 얼마였어?
그래서 총 77밧 썼어.
한국 돈으로.
되게 합리적인 소비를 한 것 같아.
오케이. 발가락이 정말 합리적으로 구매한 것 같아 만족하는 발가락이네요.
체크아웃.
내 중이에요. 사람이 많아요.
이거 내 취향 저격이지.
제가 나경이를 위해서 찾은 카페입니다.
와플도 맛있겠다. 그러나 우린 먹을 걸 정해놓고 왔잖아요. 와, 먹을 줄 아네. 아, 나도 태국 이런 데나 살까? 기다려. 찍으면 되겠다. 좀 이따가 속옷.
짠. 와우, 이거 다 풀이에요. 와.
아, 웃으세요, 웃으세요. 오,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숙소랑.
아, thank you. 아.
맞아.
뱀뱀의 마크. 뱀뱀 is Korean. Wow, yeah. Wow, yeah.
이게 뭐지? Funny.
Funny. I'm funny. I'm funny.
여러분, 저희는 지금 와로로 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와루루.
<laughs> 저희가 왜 같이 사는지 아시겠죠? <laughs> 와로로 시장에 가는 길에 지금 라탄 가방이 너무 보여서 너무 지금 흥분 바운스 바운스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갱이가 라탄을 정말 사고 싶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맞아요. 언니, 나 망고스틴 먹고 싶어.
우리 돈 없어 이제.
언니, 우리 거지야?
이제 돈 없어.
엄마, 우리 돈 없어. 엄마, 우리 거지야.
엄만 짜장면 안 먹어도 된다.
하나만 먹고 싶어. 엄마, 나.
엄만 짜장면 안 좋아해.
엄마, 나. 저의 첫 망고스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 엉덩이가 생겼어. 내 엉덩이. 맛있어.
너무 괜찮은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태국이잖아. 나 노래 깔아줘.
여러분, 와로로 시장에 갈 필요가 없이 가는 길에 멈추면 돼요. 너무 귀엽다.
가민이다, 가민이. 가민이다, 가민이.
결국 여행의 마지막 날.
초대? 왜 이렇게 유명하냐?
Well, we last night. 결국 폭주하는 그녀들. 이 안에 한가득 지금 컵라면이 들어있다고요. 이 가득 지금 한가득 보이세요?
1인 1만 더 할래?